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은 일 전도에 나오셔서 특송하겠습니다. 이 예수님의 대표적인 가르침인 산상수훈이 오 장부터 칠 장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팔 장과 구 장에서는 <clears throat> 예수님의 본격적인 사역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병든 사람, 또 귀신 들린 사람들을 치유하시는 본격적인 그 사역들이 여러 가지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장의 마지막 부분인 이 오늘의 본문, 이 구 장의 마지막 부분인데, 이 오늘 본문의 시작인 삼십오 절은 예수님의 주요 사역인 세 가지를 간략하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소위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이다라고도 합니다. 가르치시고 선포하시고 고치시는 사역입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삼십육 절에서는 정확한 인과관계는 아니지만, 인과관계는 아니지만 예수님의 사역의 대상이었던 이들의 상황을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아서 고생하고 기진함이라. 이 다른 번역에서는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시달리며 허덕이는 군중들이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그들의 상황을 불쌍히 여기셨는데 마치 목자 없는 양과 같아 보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무리들을 바라보시는 시선이 그러했다라는 것이죠. 그들의 불쌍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은 마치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신세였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은 가르치시고 선포하시고 고치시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추수할 것이 많은데 일꾼이 적다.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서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달라 라고 하라. 이렇게 요청하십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의 전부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예수님은 모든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셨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모든 도시라는 것은 문자 그대로 모든 도시를 빠짐없이 다 다녔다라는 그런 의미는 아닐 것입니다. 가능한 대로 많은 도시와 마을들을 일일이 찾아다니시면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사역을 하셨습니다. 실제 예수님이 가장 많이 머무시고 돌아다니신 곳이 어디입니까? 이 팔레스타인 북부 지역인 이 갈릴리라는 지역입니다. 예수님이 자라신 곳이 바로 갈릴리 내에 있는 나사렛 동네입니다. 이 갈릴리라는 곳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상대적으로 열악한 사람들이 대부분인 곳이 바로 이 갈릴리 지역입니다. 중심에서 밀려나 있는 곳입니다. 지리적으로는 남쪽은 사마리아와 유대 지역이고 동쪽은 헬라 문화가 발달한 데가볼리 지역입니다. 그리고 북쪽은 시리아이고 서쪽은 이방 나라의 접경 지역이면서 지중해가 있습니다. 이러한 지역적인 특징 때문에 유대인뿐만 아니라 헬라 문화권의 사람들과 로마인, 시리아인, 페니키아인 등 많은 사람들이 드나들게 되는 상대적으로 아주 개방된 그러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지역적 특성으로 볼 때에 유대교가 순수성을 중요시하는 이 유대교의 입장에서는 이 갈릴리 지역 자체가 그렇게 좋은 조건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정통 유대, 어, 정통 유대교 입장에서 볼 때에 갈릴리는 언제나 어떻게 평가를 받냐 하면 순수하지 못한 변방의 이미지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순수한 유대인들과 예루살렘 출신 그들과는 다르게 갈릴리 사람들은 북방 여러 민족과 혼혈된 사람이다 라는 그러한 인식들로 어, 선입견이 아, 이렇게 가해져 있는, 선입견에 있는 그러한 어떤 이미지들이 그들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중심부에서 볼 때 갈릴리는 하찮고 경계해야 할 지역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이렇게 상대적으로 열악한 조건에 있던 갈릴리에서 예수님의 복음이 시작합니다. 그리고 가장 활발한 사역이 바로 이 갈릴리 지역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들에 대한 예수님의 기본 인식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한 사람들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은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불쌍히 여기다라는 말은 이 타인의 고통을 보고 창자가 끊어지듯 깊은 내적 동요를 느끼는 것이다. 그리고 그의 행동하려는 마음, 그것이 이 불쌍히 여기다라는 단어의 사전적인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무리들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에 아주 잘 어울리는 표현이 측은지심입니다. 맹자가 말한 네 가지 선한 마음 중에 첫 번째에 해당하는 것이 인의예지 가운데 첫 번째가 바로 인입니다. 가엽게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동정하는 마음입니다. 이 성경에는 긍휼 혹은 자비라는 표현으로 등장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이 모세가 두 번째 돌판을 받으러 시내산으로 올라갔을 때의 장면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장면인데 여기에서 여호와에 대하여서 여러 가지를 말씀을 하는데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 그 자체를 자비로우신 분이시다, 자비로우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과 가엽게 여기는 마음을 하나님의 성품 자체로 소개합니다. 삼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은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을 직역하면 좀 더 실감 있게 다가옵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그들이 지쳐있고 내던져져 있으므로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보시며 불쌍히 여기셨다. 헬라어를 그대로 직역을 한 겁니다. 저는 이 삼십육 절에서 주목하고 싶은 점이 바로 목자 없는 양과 같이라는 표현입니다. 무리들이 지쳐있고 내던져져 있으며 불쌍하게 된 것, 그것은 비유적인 표현이지만 그들에게 목자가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눈에 들어온 세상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기진맥진한 사람들의 모습, 내던져지고 방치된 사람들입니다. 이것을 보신 예수님은 그들에게 불쌍한 마음을 가지십니다. 이유는 다름 아닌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신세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역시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해 있습니다. 흔히들 목자를 목사로 이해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목자가 많은 대형교회의 현실은 어떻겠습니까? 대형교회는 목자가 많지 않습니까? 제가 본 거는 한 백 명이 넘는 목자들이 한 군데, 한 교회에 있는 것도 제가 봤는데요. 대형교회의 현실은 어떠냐? 대형교회의 가장 큰 관심은 어쩔 수 없이 숙명적으로 커진 몸집을 유지하는 데에 가장 큰 관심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수많은 양들을 일일이 돌아볼 여유가 없습니다. 커져버린 몸집을 유지하는 데 교회의 역량의 대부분을 사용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일에 소위 양들이 동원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주일에 많게는 네다섯 가지의 일을 해가면서 일주일에 며칠을 교회에 오가는 그러한 사역 가운데서 스스로 영적으로 건강하다, 행복하다, 잘하고 있다, 잘 지내고 있다라고 스스로 착각하거나 그러한 말들에 의해서 위로받고 살아가는 이들이 적지가 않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반대로 교회가 작고 교인이 적다고 해서 다 건강하냐? 당연히 그렇지도 않을 것입니다. 이는 다 목자 없는 양의 현실을 이야기하고 있고 목자와 목회자의 순서와는, 숫자와는 관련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하신 곳이 공교롭게 회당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본문에 보시면 그냥 회당이 아니라 그 앞에 어떤 말을 붙였습니다. 어떤 말을 붙였습니까? 그들의 회당입니다. 예수님은 이 회당이라는 공간을 당신과의 이 심리적인 거리를 이렇게 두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복음을 선포하시고 그 이후에 병자와 허약한 사람들을 모두 고쳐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회당이 어떤 곳입니까? 회당장을 비롯해 종교 지도자들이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쳐지는 곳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의 회당에서, 회당 안에 있는 그들에게 회당 밖에 있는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병자와 약자를 치료해 주셨습니다. 이는 무엇을 말합니까? 이것은 회당에는 그렇게 해줄 수 있는 이가 없다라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회당은 적어도 목자가 있는 곳으로 기대되는 곳이지만 그곳에 목자가 없다라는 것을 고발하고 있는 것이 오늘의 본문이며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삼십육 절을 다시 보시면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 공동번역 성경은 앞뒤 문장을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바꾸어 놨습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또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시달리며 허덕이는 군중을 보시고 불쌍한 마음이 들어. 이 두 문장의 차이를 보시면 개역개정의 한글 성경은 원문을 그대로 순서대로 직역한 겁니다. 그런데 이에 반해서 공동번역은 중요한 내용을 먼저 언급하기 위해서 문장의 순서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삼십육 절에서 목자가 없는 양의 신세라는 것을 중요한 포인트로 두고 그것을 앞으로 끌어온 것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실상 이 회당에는 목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목자가 없는 양과 같다라고 하신 말씀은 어떤 뜻입니까? 목자가 없다라는 말은 실제 목자가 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목자가 목자로서의 역할을 하지 않고 있는 현실, 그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는 현실, 다시 말해서 목자다운 목자가 없는 현실에 대한 일종의 고발입니다. 목자가 없다라는 말은 선한 목자가 없다라는 뜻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회당 안에 목자가 있지만 그 목자는 양을 위해 원래 목자가 해야 할 양을 위해 희생하는 좋은 목자가 아니라 악한 목자들밖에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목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양을 돌보는 사람입니다. 그 목자가 양을 이용하려 하는 악한 목자들밖에 없음을 예수님은 고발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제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이 악한 목자들이 출현하는 것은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이 목자에 대한 그릇된 인식이 중요한 원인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목자와 양의 관계를 수직적 관계로 오해시키거나 지배와 복종의 논리로 오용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참 목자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대하실 때에 지배와 복종의 관계로 우리를 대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서 목자와 양을 수직적 관계로, 그러한 관계로 설정하고 목자가 양을 지배하려고 하는 그 이용하는 데에 이러한 관계를 오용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비슷한 맥락에서 여러분 좀 우스운, 어, 뭐 이렇게 우픈, 웃기지만 슬픈, 우픈 어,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어, 주의 종이라는 표현입니다. 흔히 목회자를 가리키는 용어로 우리가 이해합니다. 뭐 이 용어 자체도 문제가 있지만, 그렇게 해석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지만, 이 목회자의 권위를 너무, 너무너무 높여놓다 보니까 주의 종이라고 하기에는 어떻게 합니까? 부담스럽죠. 부담스러우니까 주의 종. 이게 부담스러우니까 어떻게 합니까? 주의 종님이라는 표현을, 억지스러운 표현을, 아, 그러한 표현까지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주의 종님의 반대말은 그럼 무엇입니까, 여러분? 종의 주인놈입니다. 그죠? 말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이 안 되는 말을 사용하려고 할 만큼 목자에 대한 오해들이 크다라는 것이죠. 목자는 양을 위해서 희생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목자가 없는 현실, 반대로 양을 이용하려고 하는 목자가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현실이 바로 목자가 있지만 목자가 없는 현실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를 따르는 사람은 누구나 목자다라는 것입니다. 이 목자라는 말의 핵심은 지위가 아니라 역할에 있습니다. 실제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 간에는 역할의 차이는 있을 뿐이지 상하와 지배와 복종의 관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따르는 사람은 누구나 목자일 수 있기 때문에 목자를 목회자로 인식하는 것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것입니다. 왜냐하면 목회자도 목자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모든 목회자가 목자가 목자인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목자의 조건은 무엇입니까? 목자의 조건은 그 역할의 유무에 달린 것이지 어떤 지위나 신분이 아니다라는 것. 이 정도는 우리 평화의 식구들은 다 알고 있을 말씀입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상기시키는 차원에서, 상기시켜드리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예수를 따르는 모든 사람은 서로에게 목자요 또한 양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이 누군가의 목자일 수 있고 목회자가 누군가의 양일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다음으로 교회 안에서의 직분이란 무엇입니까? 직분은 봉사하고 희생하는 역할로서 주어지는 것이지 이 또한 지배와 복종을 위한 직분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목자 없는 현실을 보시고는 제자들에게 요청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추수하는 주인에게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읽어볼까요? 시작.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추수할 일꾼이란 일차적으로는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으는 일에 헌신된 일꾼들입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본문의 맥락에서 따라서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라는 이 간구가 목자를 보내주소서라는 요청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 바로 이어서 나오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세우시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열두를 파송합니다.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라고 기도하라고 하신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직접 일꾼으로 세워서 그들을 파송합니다.
예수님 당시도 그랬지만, 당시 때도 그랬지만 지금 이 시대에도 자칭 이 목자들은, 스스로 목자라고 하는 이들은 넘쳐나는데 목자의 역할을 하는 이들이 매우 부족합니다. 그래서인지 요즘 한국 교회 가운데 이미 일어나고 자리를 잡고 있는 것이 가정교회라는 소그룹 중심의 목회 방식입니다. 가정교회 가운데 목장이라는 또 제도 또한 들어와 있죠. 그래서 그 목장은 목자와 목원들, 그리고 목녀라고 하죠. 목녀와 목원들에 의해서 소그룹이 운영이 됩니다. 그 가운데서 어, 어, 제도만 가져온다면 과거의 구역 모임과는 어, 차이가 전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서로에게 목자가 되어주려고 하는 노력과 서로에 대한 섬김을 통해서 이전보다 훨씬 건강한 공동체를 세워가는 교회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 또한 목자 없는 현실 가운데서 빚어지는 노력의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선한 목자를 필요로 하는 시대다라는 것을 방증하는 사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목자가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하는 이들이 도처에 있고 우리에게도 목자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가운데 우리가 서로를 위한 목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것이죠. 이 시대에 양들을 돌보고 섬기는 목자를 보내어 주십시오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와 동시에 그와 더불어서 저와 여러분이 그 기도에 응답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목자 없는 양처럼 고생하며 지쳐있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목자가 필요합니다. 그들을 돌보는 사람이 바로 목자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목자는 양을 섬기는 사람이고 양을 섬기는 사람이 바로 목자입니다. 예수를 따르는 모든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이 세우신 목자입니다. 우리는 서로를 섬길 수 있고 섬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섬기는 자는 섬김을 받는 자의 목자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누군가의 목자이기도 하고 누군가로부터 돌봄을 받는 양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목자의 역할이 우리 교회 안에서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서 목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집사님께서 기도를 참 잘해 주셨는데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역할과 책임이 교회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교인으로서의 역할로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신앙인으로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목자의 역할들을 잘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라고 하는 주소서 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시대 가운데서 양을 혹은 양들을 섬기는 목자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는 그 음성으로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음성에 응답하시는 평화의 식구들 되시기를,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섬김을 통해서 고생하며 지친 이들이 나음을 입는 일들이 우리 평화교회, 평화 공동체 가운데서 먼저 일어날 수 있기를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여, 여러분에게 도전하고 싶습니다. 일꾼이 필요한 시대, 좋은 목자, 선한 목자가 필요한 시대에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의 선한 목자로 양을 섬기는 그 일에 기쁨으로 동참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여기저기서 거짓 목자들과 악한 목자들의 소문을 듣지 않을 수 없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렇더라도 우리는 이렇게 하자라는 것이 아니라 이 시대에 참으로 양을 돌보는 선한 목자들이 필요한 시대이고 필요로 하단, 필요로 한 시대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언제든 우리는 도움이 필요한 처지에 있을 수 있고 도움을 줄 수 있는 여유를 가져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불쌍히 여기시는 측은지심의 마음을 주셔서 양들을 섬기는 일에 우리의 것을 드릴 수 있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선한 목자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시다. 작고 큼의 문제가 아니라 행함이 있는 평화교회로 서로 섬길 수 있는 사랑이 있는 평화교회로 하나님께서 점점 우리 교회를 변화시켜 가시기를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을 섬기는 목자로 부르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 부르심 앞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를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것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돌보시고 다스려 주시도록 역사해 주시기를.